안녕하세요, 김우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뱀띠니까요. 제가 올해는 그 뱀의 기운을 받아서 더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싸이 씨가 뱀띠라고 들었어요. 요즘 또 대세시고, 그래서 친해져서 저도 미국 한번 가보려고요. <laughs> 계사년에는 더욱 사랑받는 연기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뱀 같죠? 잘 그린 것 같은데? 뱀 안 같나요? 여러분, 2013년에는 작년보다 더 웃을 일이 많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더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뭘 하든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. 하시는 일 모두 다 잘 되시기를 저도 기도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도 앞으로 올해에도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. 저 김우빈이라는 친구도 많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